예레미야애가 5장 19절부터 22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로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아멘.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다 그러면 그 빙둘러 있는 성벽, 그 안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 그 다음에 다윗 왕궁, 이 세 가지가 완전히 초토화되는 거예요. 무참하게 박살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정도로 끝내는 게 아니라 그 곳에 살고 있는 그 백성들, 굶주리고 목말라 있던 백성들도 잡혀가지고 노예가 되어서 잡혀가게 되는 거예요. 이런 포악스러운 어떤 그 상황, 그리고 그들이 막 포악하게 하는 그 고함 지르는 것, 그 점령 당한 자들이 비명을 지르는 그런 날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 당시에 그 처참했다고 기사로 역사가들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잡혀갔는데 이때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을 하면서 그의 마음에 어떠했냐면, 하나님께서 70년 후에는 돌아올 것이라고 분명히 예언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때가 어떤 정도 되냐면은 약 20년 지나고 난 뒤에 예레미야가 이런 모든 상황을 두고 애가를 부르는, 애가라는 말은 그야말로 막 마음이 괴로워서 노래를 지어서 부르는 게 1장부터 4장까지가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렇게 노래를 부르고 마지막 이 5장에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 예레미야 애가가 전체적으로 어떤 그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하나님을 향해서는 하나님 더 이상 낮아질 수 없을 정도로 낮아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는 돌아보시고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향해서는 그렇게 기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는 여호와의 은혜로 이스라엘이 영원히 허망하게 사라지지 않고 마침내 영광과 축복을 다시 회복할 것이라고 미래에 대한 그러한 희망을, 그런 소망을 갖게 하는 그러한 내용의 이 예레미야 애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기 나오는 예레미야 5장, 애가 5장은 1절부터 18절까지 읽기 전에 그 내용들을 보면 그들이 당한 고통과 치욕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거야. 이런 비참한 상황으로부터 하나님 구원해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오늘 읽었던 19절에서 22절에 있는 내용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서 하나님 앞에서 회복시켜 달라고 최종적으로 기도하고 호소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내용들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 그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좀 더 살피면서 새해에 2025년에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바랍니다. 19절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이렇게 말씀. 첫 번째는 여호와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영원히 계신다는 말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여호와 주 이렇게 계속 부르면서 하나님은 영원히 계십니다. 지금부터 하나님은 언제까지든지 계십니다. 그 영원히 계시고 영원히 활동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른다. 이 말은 보좌라는 말은 물론 앉는 의자를 말하기도 한데 이 의자는 권세와 능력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은 대대에 영원토록 이른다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여호와 주는, 주 여호와는 이렇게 부르는 이 하나님을 부르는 이 말에 우리가 좀 더 깊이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다급하고 절실한 소원이 있다 하더라도 그 간구의 내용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에게 이것을 기도하느냐 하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정말로 우리가 어떤 상황에 도달하면 하나님을 찾으러 다니기보다는 세상을 쫓아서 세상의 권력을 따라갈 때가 참 많다 하는 겁니다. 정말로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하고 불러야 되는 거예요. 이런 바른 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 우리가 이런 예를 들어서 이런 게 맞을랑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식들이나 아니면 부하 직원이 결국 마지막에 돼갖고 막 찾아와서 아버지 뭐 부장님 이런 식으로 해갖고 와서 구하는데 그때 이 듣는 사람이 그래 나를 도와달라고 왔어. 그래 내가 도와주지. 이런 마음이 있을 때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저기 하다가 하다가 저기 내 찾아왔네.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래 내가 내한테 도움을 청하러 왔으니까 당연히 내가 도와줘야지. 이런 마음이 들게 해서 살아가야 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 사람들과의 관계가 평소에는 뜸하게 이렇게 지내다가 무슨 일이 있으면 찾아가가지고 뭐 해달라고 관계가 회복, 뭐랄까 올바른 관계가 맺어져 있지 않는 상황에서는 찾아가서 구하러 다니보면 의미가 없을 때가 많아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똑같다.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만 신경 써서 사람들의 관계를 무시하는 것도 안 되고 또 사람들의 관계에만 너무 신경 써서 하나님 관계는 또 무시해버리는 그런 경향들이 있는데 이 두 가지를 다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한다. 사람들과 만나도 하나님과의 관계와 같이 행동하고 사람들을 중히 여기는 사람들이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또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하고 부르는 이 여호와여 주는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 하나님 영원히 계시고 하나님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 자손 만대에 이르도록 항상 함께 하신다. 그것은 창세기 15장 16절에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실 때 4대 만에 너희들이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애굽 땅에 갈 것이고 그곳에서 4년 만에 돌아올 것이라고 예언을 하셨는데 그 일이 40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돌아오게 된 거잖아요. 그렇게 하는 그 말씀. 그런데 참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을 제대로 이렇게 섬기지 못하고 있는 중에는 하나님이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게 하신다. 400년이나 기다리는, 우리 죽고 난 뒤에 이루어지는 것들도 있다는 거죠. 근데 거기 우리는 잘 지쳐서 이해를 못할 때가 많습니다. 10년이 기다릴 때, 그러면 10년 정도만, 20년 정도만 일하지만 그 10년이라는 세월이 정말 기다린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대대에 이르면서 그의 신실하심, 그의 능력을 행하심들이 자비로우심은 끝까지 어느 때가 되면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하는 것을 확실하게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믿고 신앙생활 하면서 계속 또 특히 이렇게 목회 생활을 하면서 더 느끼시는 것은 기다리는 거다. 목회도 기다리는 거고 예수를 믿는 것도 기다리는 거고 예수를 믿고 기도하는 것도 기다리는 거다.
내가 무엇을 하려고 자꾸 덤벼들고 뭔가 해보려고 의지로 나서는 것도 물론 우리가 힘을 들여서 노력도 해야 되지만 하나님께서 가만히 요구하는 걸 보면은 내가 하려고 막 중간에 뛰어들어 가지고 되는 것보다는 가만히 기다리고 그 일을 바라보고만 있으니 오히려 그게 내가 해결하는 것보다는 더 좋은 것으로 해결해 주신다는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더 많이 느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기다리시기를 원하세요. 그 여호와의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주의 권세와 능력은 대대에 이르러서 어느 때 특정한 때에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지금 예레미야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신 좋으신 하나님, 영원히 대대에 이르시는 하나님, 우리의 이 형편을 주님께서 봐주십시오 하고 지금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처음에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여호와 하나님 하면서 옛날에 이렇게 기도하였던 장로님들이 기도하였던 그 기도를 소리를 지금도 귀에 쟁쟁합니다. 그런 하나님으로 우리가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기도가 필요했구나. 그때 그 장로님은 그걸 생각하고 하셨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이런 기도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 아버지는 이렇게 이런 뭐든지 우리의 소원을 잘 들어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모든 문제를 잘 해결해 주시는 우리 아버지 이러면서 자녀들이 아버지한테 와가지고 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내가 그렇게 안 살아서도 기분이 좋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네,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상대방을 높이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의 대인관계에서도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20절을 보시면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지금 간구합니다. 의문문을 사용했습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유다가 범죄로 인해서 바벨론에 멸망하였지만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 70년이 지나면 때가 회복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우리를 영원히 잊으십니까? 우리를 이렇게 오랫동안 버려두십니까? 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지금 구하는 이유는 그들이 겪고 있는 고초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 기간이 너무 오래되고 영원까지 느껴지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 우리를 너무 오래 버려두지 말고 속히 회복시켜 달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거예요.
어제 저녁에 십계 영화를 1시쯤 2시쯤 돼서 하던데 십계 일부 영화를 보니까 그 당시 이집트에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을 쌓기 위해서 그 벽돌을 굽기 위해서 일하는 그 모습들을 보니까 처참하더만요. 단순히 그냥 이집트에서 처음에 요셉 때에서 갔을 때는 그들이 호강스럽게 살았는데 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번성해가지고 막 인구가 엄청 많으니까 이집트의 그 왕이 그들을 노예로 삼아버린 거죠. 그들이 그곳에서 정말로 처참하게 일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영상으로 하면서 봤는데, 그러한 상황에서 이들이 힘들게 고통스럽게 살아요. 예루살렘 성이 망할 때도 그랬지만 그들이 끌려가서 바벨론에서 지내면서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으면서 하나님 이렇게 오랫동안 우리들을 버리시나이까 하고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서 21절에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가장 성결 조건, 우리가 거기에서 새롭게 어디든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구원을 받는 조건은, 성결 조건은 바로 돌이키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지금 월요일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 중에 중심된 한마디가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웁니다. 이 회개는 죄를 지은 죄에서 이를 지은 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방식들 내려놓고 포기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어떤 그러한 모든 습관들은 다 버리고, 나의 생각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행동이, 마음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어서 습관이 나중에 되면은 이 운명까지 바꾸게 되는 것처럼 지금까지 우리의 생각들을, 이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는 거예요. 그걸 다 내려놓고 포기하는 것이 회개라는 거예요. 그 회개가 우리 앞에서 성결되어져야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내 고집대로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방식이 적용이 안 되고 하나님 구원의 본들 하나님 나라에서 또 옛날 살아가는 방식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올바른 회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그래도 바꾸지 않고 계속 조금 바꾸어가지고 좀 고쳐가지고 이렇게 살았는데, 이 새롭게 한다는 것은, 돌이켜서 새롭게 한다는 것은 완전히 과거에 사용하던 이 물건들을 고쳐서 쓰는 게 아니라고 우리가 배웠고, 그렇게 저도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달았던 거예요. 지금까지 써왔던 식기 도구들 다 그걸 깨끗이 청소해가지고 어떻게 세제를 섞어서 깨끗하게 씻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버리고, 다 버리고 새로운 걸 사가지고 써라. 그게 새롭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이 말은 과거에 있는 모든 습관들을 다 버린다는 거죠. 2024년을 보내면서 2025년을 새롭게 맞이하면서 계속 머릿속에 와닿는 이 화두가 이 회개, 새롭게 하는 것. 과거에 해왔던 모든 것들 버려야 됩니다. 나의 모든 것들 포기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온전히 순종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하고 다시 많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신 것들을 예비하셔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기 보면 21절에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더 깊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주께로 돌이키소서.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우리가 돌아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열심히 나의 모든 과거의 습관들을 다 벗어버리고 이제 새롭게 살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뭐죠? 돌이키소서. 누가? 하나님께서. 우리들은 돌이킬 만한 힘도 없습니다. 하나님, 회개할 힘과 능력까지도 없습니다. 도저히 우리는 회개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지쳤습니다. 아주 힘이 없는 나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회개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우리를 돌이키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 말을 우리가 좀 더 깊이 우리가 묵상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기도해서 회개하고 돌아서려고 마음을 먹는다 하더라도 도저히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이켜 세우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날들을 하나님 다시 새롭게 하사, 내가 하는 게 아니고, 그죠? 하나님께서 나를 새롭게 하셔서 나의 모든 마음들, 내 모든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들 다 내려놓게 하나님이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이제 옛적 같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하나님, 내가 새롭게 하겠습니다. 내가 열심히 이제 바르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앞길을 이제 챙겨주십시오. 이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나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맡기겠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고백이 오늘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의 날들을 새롭게 하셔서 여기에서 옛적 같게 하셔요 하는 이 옛적이라는 것은 창세전, 창세기 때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원래의 자리로 돌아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첫 창조 때와 출애굽 때, 다윗 왕조 시대 이런 걸 의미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 갈릴리 교회를 새로 세우시고 그때 처음에 열심히 하셨던 그 어떤 옛날의 모습으로 우리가 돌아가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지금은 내가 돌아가려고 해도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돌아갈 수 있는 힘 주시고 모든 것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과거에 해왔던 습관들을, 내가 갖고 있는 노하우들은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법대로 하나님 나라에 사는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22절 마지막 절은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라고 말을 해놓고 있는데, 이 말을 뒤에 마지막 저 밑에 보면 1 해갖고 나오는 말들을 한번 읽어보십시다. 찾으셨어요? 어디 있는지? 예. 시작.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나이까. 그 다음에는
우리에게 심히 진노하셨나이까.
네, 그런 말로 번역하는 것이 맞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도 번역할 수 있고 저렇게도 번역할 수 있다는 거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그 자신들을 내어놓고 고통에 대한 호소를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 고통이 큽니다. 우리를 아주 버리셨나이까? 우리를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나이까? 이렇게 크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곳에서 좀 건져 주시옵소서 하고 이 예레미야는 마지막 하나님 앞에 절규하듯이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오늘 오히려 어떻게 보면 12월 마지막 주에 이 말씀을 드려야 하기도 하겠지만, 우리가 첫 날을 시작하면서 생각해야 될 것들은 이제 우리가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해서 이 한 해를 출발하자는 거예요.
새로운 마음으로 새 판을 짜서 이제 지금까지 해왔던 어떤 그 방식들이 아닌 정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도 지혜도 우리가 능력도 부족하잖아요. 권세와 능력이 뛰어나신 그 크신 능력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방법까지도 묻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오른편에 던질까요? 왼편에 던질까요? 이런 물어보는 거예요. 질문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여서 새 판을 짜서 하나님 앞에 귀한 것으로 2025년을 주님 앞에 드리도록 우리가 한번 노력해 봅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들을 행하고, 무엇보다도 여기 계시는 분들이 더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지금 여기 뭐 다른 사람들 보고 이걸 기대하고 이걸 좀 해달라고 부탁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해야 돼요. 여기 계신 분들이 해야 되는 일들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이 일들을 하나님, 우리가 다시 돌이킬 수 있는 힘 주시고, 또 우리가 주님 앞에 다시 돌아가서 우리의 날들 2025년을 다시 새롭게 하셔서 우리의 과거에 그 좋았던 그 모습을 다시 되찾게 옛적 같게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면서 하루하루가 주님 안에서 2025년 하루하루가 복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셔서 우리의 생각을 다시 새롭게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새롭게 하셔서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모든 것들을 다 새 판을 짜서 이제 우리가 주님 또 2025년이 새롭게 출발되게 해 주셔사오니 주님께서 주신 것으로 우리 자신들을 더 새롭게 가꾸어가는 그런 복된 나날들이 우리에게 준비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것을 잘 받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주님 안에서 주를 찬미하며 기뻐하며 감사함으로 나에게 맡겨진 사명 기쁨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